안녕하세요. 경매사령관 박영춘입니다. 계속해서 제가 용도 변경을 설명드리고 있어요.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용도 변경을 통해서 누구나 대박을 꿈꿀 수 있습니다. 물론 대박일지 쪽박일지는 저는 모르겠지만 저는 장담을 해요. 용도 변경만 잘해도 기존에 있던 수익보다는 뭐 몇 배 수익을 거둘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는 계속해서 지금 일반 음식점을 독서실 또는 고시원으로 이제 바꾸는 방법을 이제 설명을 해드렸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종 근생을 독서실이나 아니면 뭐 병원, 의원 뭐 그런 걸로 바꿀 수 있는지, 아니면 뭐 독서실로 바꾸면 좋겠죠. 병원, 의원이 들어오면 더더욱 좋겠고요. 자, 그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요 물건은 이제 시흥시 장곡동에 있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장곡동에 있는 건데 건축물 이제 가치는 일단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가치는 말씀드리지 않고, 자, 경매가 나왔는데 요게 이제 272평이에요. 900제곱미터네요. 자, 근린생활시설로 돼 있어요. 목욕탕으로 돼 있어요. 그럼 이게 건축물 용도상 어디에 포함되어 있는지 봐야 될 거 아닙니까? 목욕장. 자, 목욕장은 제1종 근린생활, 목욕장은 근린생활시설군 중에서, 또 이게 목욕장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제1종 근린생활시설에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목욕탕을 타용도로 변환하고 싶다. 아니면 의원이나 아니면 고시원이나, 그죠? 아니면 모텔이나, 자, 고시원, 모텔 또는 병원, 의원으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저렴하게 제가 입찰 들어가서 진행할 수도 있는 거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사우나다 보니까, 목욕장이다 보니까 이제 그 철거비는 많이 들겠죠. 이제 그걸 다 배제하고 순수하게 용도 변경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목욕장은 일종 근린생활시설이죠. 자, 일종 근린생활시설군입니다. 근린생활시설군이에요. 잘 기억하고 계십시오. 자, 그러면 제 교재를 먼저 보겠습니다. 자, 근린생활, 자, 용도 변경. 제가 항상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 허가 대상, 신고 대상, 건축물 대장, 기재사항 변경이 있고, 그다음에 용도 변경이 가능한, 그러니까 신청 없이 기재사항 변경 신청 없이 용도 변경이 가능한 대상이 있고, 근데 이제 이런 용도 변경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주차장법에 의해서 주차 대수도 맞아야 되고, 구조 안전 및 뭐 건축법에 의해서 이런 것도 다 맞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현행법에 맞아야 된다는 거. 말씀드렸지만 88년도에 지어진 건물이라 할지라도 용도 변경을 하려면은 현행법에 맞아야 된다는 어떤 조건이 있습니다. 그런 조건이 있고, 자, 다시 한번 볼게요. 항상 아무리 강조 지나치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게 근린생활시설이잖아요. 근린생활시설을 고시원으로 바꾸고 싶다. 고시원은 영업시설군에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이것은 위로 올라가면 허가지, 허가사항이죠. 근데 고시원을 목욕장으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이건 신고사항이에요. 신고사항. 그렇지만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왜? 이것은 전문 건축사하고 상의를 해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여러 가지 주차대수라든가 구조안전 및 내진 보강 어떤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필히 건축사하고 상의를 해보셔야 된다. 저는 그냥 이론적인 것만 말씀드리는 거고 가능성만 타진하는 거예요. 자, 그럼 아까 그게 그러면 근린생활시설이었잖아요. 목욕장이요. 그럼 이거 갖다가 고시원으로 바꾸고 싶어. 또는 의원으로 바꾸고 싶어요. 그죠? 아니면 독서실로 바꾸고 싶어. 가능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냥 이론적으로 가능한지 전문적인 건 상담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볼게요. 아까 근린생활시설이었죠. 근린생활시설. 자, 근린생활시설 중에서 목욕장이었어요. 목욕장. 목욕장을 아까 제가 뭐로 바꾼다고 했죠? 의원으로 또는 고시원으로 또는 독서실로 바꾸고 싶다고 했죠. 딱 잘 받아서. 그럼 가능할까요? 자, 의원이나 독서실은 가능할 수 있어요. 자, 왜 그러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있는데 여기 있네요. 독서실 여기 있죠. 아까 목욕장은 1종 근린생활이었잖아요. 1종. 근데 이제 1종에서 2종으로 내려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까 여기 목욕장이 위에 있었고 지금 독서실은 아래에 있는 거죠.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법령에서 허용하는 것은 가능하겠죠. 그죠? 목욕장을 독서실로 바꾸는 것. 물론 이제 철거 비용이라든가 그런 것은 개인적인 부담이니까 그것까지 제가 논할 건 아니고 저는 용도 변경 자체만 지금 얘기하는 거니까. 그러면 목욕탕이 사우나가 망해서, 그죠? 망해서 영업이 안 돼서 지금 문을 닫아있는 상태니까, 그럼 이것을 내가 낙찰 받아가지고 응? 독서실로 바꿀 수 있겠네? 가능하겠죠? 자, 그러면 여기를 싹 철거하고 의원으로도 가능할까? 자, 목욕장을 싹 깨끗하게 하고 난 다음에 병원으로 임대하면 좋겠죠. 아주 병원으로 임대하면 아주 그냥 고정적인 수익이 나오는 거니까 누구나 다 꿈꾸는 거죠. 그럼 자, 보십시오. 일정 근린생활시설 같은 시설군 안에 있죠. 그러면 의원이 여기 있지. 의원 여기 있네. 가능하겠죠. 그죠? 이제 이것은 그냥 제가 볼 때는 기재사항 변경만 신청하면 돼요. 건축물 대장 기재사항 변경만 신청해서 바로 하면 용도 변경이 가능할 거라고 보입니다. 자, 그러면 자, 이것을 이제 목욕탕을 아까 독서실이나 독서실이나 뭐죠? 의원. 네, 임대 주는 건 가능하겠네. 독서실은 제가 직접 해도 되고요. 그죠? 그럼 독서실을 제가 아시는 분은 90 몇 평에서 하고 있는데 한 달에 1,800만 원 법니다. 한 달에 1,800만 원 벌어요. 저한테 오시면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분이 아주 유명한 증권회사 지점장이시기도 하면서 그것도 같이 운영하고 계세요. 그분이 필요하시면 최첨단이에요. 단추만 내리면 뭐든지 다 그냥 그 전자동으로 문도 열리고 불도 꺼지고 뭐 누가 입실했는지 퇴실했는지 다 체크됩니다. 전자동으로 하는데 시설비까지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해가 딴 데서 했는데, 자, 목욕장을 독서실이나 의원으로 바꾸는 거는 문제가 없죠. 일단은 건축물 우리가 허용 용도 안에서 법에서 허용하는 것은요. 그렇지만 제가 상담을 받아보라고 했죠. 필히. 왜냐하면 다른 법령에서 걸릴 수 있으니까, 다른 현행법에서 허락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그것을 체크해보고 진행하자. 자, 그러면 나머지가 뭐죠? 고시원으로 바꾸고 싶다. 고시원도 돈 많이 돼요. 그죠? 고시원도 수입이 짭짤합니다. 자, 그럼 고시원은 어디에 있냐? 고시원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지금 우리가 보는 것은 목욕장은 근린생활시설군에 있었잖아요. 목욕장이 여기 있었고, 그 다음에 독서실이 여기 있었고, 의원이 여기 있었고, 그러니까 상호 같은 시설군에서 용도 변경하는 것은 그냥 건축물 대장 기재사항 변경 신청만 하면 된다고 했죠. 그런데 아까 고시원은 영업시설군에 있었죠. 영업시설군에. 그럼 올라가는 거잖아요. 위로 올라가는 거잖아. 그럼 허가를 맡아야 되죠. 허가는 조금 까다로울 수 있죠. 그렇죠. 자, 보겠습니다. 자, 고시원이 어딘지 볼게요. 아까 우리는 근린생활시설군이었고, 여기까지는 우리가 한 건 근린생활시설군이었고, 목욕장, 그 다음에 의원, 그 다음에 아까 밑에 여기, 저기, 뭐였죠? 도서관, 독서실 여기 있었고, 자, 이 목욕장을 이제 고시원으로 바꾸는 거 아닙니까? 그럼 위에 있어요. 고시원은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자, 고시원은 위에 있어요. 여기 있네. 영업시설군 속에, 영업시설군에 속해네요. 영업시설군 중에서도 제2종 근린생활시설, 다중이용생활시설에 있는 거, 고시원. 그러면 아래에 있는 게 위로 올라가잖아요. 그럼 허가사항이죠. 허가사항. 좀 쉽지 않겠죠? 그죠? 여러 가지 이제 제약에 따를 수 있었고, 이런 것들은 좀 안 될 수 있으니까 되면 더욱 더 좋고요. 자, 그러면 요런 표는 제가 이제 한눈에 이렇게 볼 수 있도록 요 표를 제가 좀 힘들게 만들었어요. 사실은요. 이 표가 필요하신 분은 저한테 말씀하시면 제가 드릴게요. 그러니까 건축법 별표 1에 나와 있는 용도별 건축물의 종류를 제가 다 정리해놨습니다. 자, 법 제19조에 보면 시설군들이 있어요. 시설군들 쫙 자산 전문 연교 건축이 쫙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시행령 14조를 또 이렇게 제가 세분화 시켰습니다. 여기에 맞게.
시설군에 맞게. 그리고 시행령 3의 3조의 5에 관련해서 별표 1이 나와 있거든요. 용도별 건축물의 종류. 이것도 제가 몇 배까지 되는 걸 다 여기서 끼워넣어서 맞춰놨습니다. 필요하시면 저한테 말씀하시면 언제든지 제가 드리도록 하고요. 이거 만드는데 사실은 이제 되게 어려워요. 사람들이 되게 헷갈려 했고, 저도 사실은 좀 고민을 많이 했고, 이걸 공개할까 말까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쉽게 만들어 놨습니다. 필요하시면 말씀하시고요. 우리가 이제 경매를 하면서 용도 변경을 필히 알자 해서 제가 세 편에 걸쳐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